쭈꾸미 달래 무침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. 여러분 다들 좋아하시죠? 쭈꾸미. 초무침으로 하실 때 달래를 넣어서 한번 무쳐보세요. 정말 입맛을 돋궈주는데 최고입니다.
그럼 요리 시작하겠습니다. 달래는 껍데기를 까주시는 거 아시죠? 제거 꼭 해주세요, 여러분.
물에 헹궈주셔야 됩니다. 한 3, 4번 정도?
오이와 당근은 너무 두껍지 않게 반으로 잘라 썰어주시고요. 양파도 얇게 채 썰어주세요. 오이를 고르실 때는요, 모양이 매끈하고 가시가 돋아 있는 것으로 탄력과 광택이 있는 것이 좋습니다. 쭈꾸미를 손질하실 때는요, 머리와 다리의 연결 부분에 칼집을 내주시면 되는데요. 칼집을 낸 머리를 뒤집어 내장이며 명물, 알을 제거해주세요. 이때 내장과 명물을 손으로 잡아 떼어낸 후 연결 부분을 손이나 칼로 터지지 않게 누르면서 밀어내주시면 됩니다. 다리를 뒤집어 안쪽에 있는 입 주변을 쿡 누른 후 빼어나오는 뼈를 손으로 잡아 떼어주세요. 그 다음에는 저희가 큰 볼에 쭈꾸미와 밀가루 3수저를 넣고 바락바락 주물러 씻은 후 흐르는 물에 깨끗이 헹궈 체에 받쳐 물기를 빼주시면 됩니다. 밀가루 대신 굵은 소금을 뿌리고 바락바락 씻으셔도 되는데요. 굵은 소금과 주꾸미, 점액질 및 발판에 묻은 이물질을 제거하는 데 최고입니다. 겉으로 보기에는 깨끗해 보이는데 한번 밀가루로 넣어서 하시면 정말 의외로 되게 불순물이 많이 나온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이걸 안 했으면 저희가 그냥 다 먹었겠죠?
이거 하실 때 굵은 소금 한 반 수저 넣어주세요. 한 30초 이상? 네, 30초만 데쳐주시면 됩니다. 와, 얘가 밀가루로 하니까 혹시 색깔이 정말 예쁘네요. 모양도 되게 예뻐졌어요. 네, 쭈꾸미를 이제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시면 됩니다, 여러분. 자, 통으로 넣으시면 안 됩니다. 는 2수저 정도 넣어주시면 되고요. 식초는 3수저 정도 넣어주세요. 네, 마늘은 반 수저 정도 넣어주시고요. 설탕은 1수저입니다. 쭈꾸미 양념장을 먼저 해주신 다음에 쭈꾸미를 넣어주시면 되고요. 네, 쭈꾸미도 이제 손질한 거 넣어주세요. 한번 살짝 데친 겁니다, 여러분. 무친 거에다가 이제 야채 손질한 거 넣어주세요. 섞어주시면 됩니다, 여러분. 아, 진짜 먹음직스럽지 않나요? 봄하면 이제 쭈꾸미랑 달래가 유명하잖아요. 근데 두 가지를 넣은 거라 <laughs> 진짜 보기만 해도 군침이. 아, 빨리 먹고 싶다. 통깨만 뿌리시면 됩니다, 여러분. 여러분, 통깨로 마무리하시죠? 빨리 먹어봅시다, 여러분. <laughs> 쭈꾸미 달래 무침이거든요. 정말 먹음직스럽지 않나요? 술안주 하셔도 되고 애들도 잘 먹어요.